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16장 16절로 20절에 있는 말씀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927면입니다. 잠언 16장 16절부터 봉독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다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니 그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아멘. 이러한 우스갯소리가 있는 것을 여러분이 아신지 모르겠습니다. 한국에서 무슨 일에든지 성공하려면 기역으로 시작되는 6가지가 있어야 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꿈, 꾀, 꼴, 끈, 끼, 깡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 꿈, 그건 이상이겠지요. 꾀는 지혜죠. 예, 꼴, 그러면 그건 외모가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끈, 이건 그런 연고가 있어야 한다. 끼, 그런 소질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깡, 깡은 깡이죠. 깡이죠. <laughs> 아주 그런 끈기가 있어야 한다. 뭐 그런 겁니다요. 꿈, 꾀, 꼴, 끈기, 깡, 뭐 그런다고요. 그래서 봅시다. 하버드 대학의 다니엘 골맨 교수는 성공하는 사람들을 나름대로 사회학적으로 잘 분석을 하고 요약해서 딱 두 가지로 말합니다. IQ가 20%, EQ가 80%라고 말합니다. 이건 우리 기대와 좀 다릅니다.
우리 생각에는 IQ가 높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IQ라고 하게 되면 지식, 재능, 기술, 뭐가 다 포함한 것. 그렇죠? 머리가 좋아야. IQ. 이거는 20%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는 EQ이다. Emotional Quotient. 감성 지수가 높아야 된다. 그죠? 우리가 쉽게 말해서 마음이 좋아야 된다. 마음씨가 좋아야 된다. 이건 의외입니다. 바로 어제도 어떤 예쁘게 생긴 탤런트 아가씨가 텔레비에 나왔는데 인터뷰하면서 장차 어떤 남자와 결혼을 하겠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대답하기를, 내가 어렸을 때는 누구누구 같은 미남, 뭐 키가 얼마고 뭐 이런 생각했는데 또 뭐 머리가 좋고 요새 나이 30이 넘으면서 생각을 바꾸었다고. 그저 마음 좋은 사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철이 났구나 생각했어요. 여러분, 이 마음씨라고 하는 것, 이 감성지수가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것이에요. 아무리 지능이 높아도 감성이 낮으면 그 지능 소용없어요. 그 머리 좋은 것 가지고 저도 고생이고 남도 고생이에요. 성공이 거기에 있는 게 아니고 성에 있다 하는 것이 옵시다. 글렌 힐슨이라고 하는 현대 영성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현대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가까이 귀담아 듣지 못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첫째가 too busy, 너무 바쁘다는 겁니다. 일 자체에 몰두하고 성과주의에 빠져서 그저 성공에만 급하고 성공이 무엇인지도 생각지 못한다. 의미도 깊이도 없이 그저 뛰고 있는 것이다. 생각하고 뛰는 게 아니고 뛰면서 생각하는 것이다. 열심히 뛰고 바쁜데 왜 바쁜지도 모르겠고 이 바쁨의 결과가 무엇인지도 생각할 겨를도 없다. 그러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을 수밖에. 두 번째는 노이즈라고 했습니다. 너무 산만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볼거리가 있습니다. 많은 들을 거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새 우리 많이 보고 듣고 삽니다. 요새 뭐 휴가 가는 사람들 보니까 장안 이 강릉까지 2시간 15분이면 가는 걸 요새 8시간, 10시간 간다 그래요. 그 노상에서 10시간 얼마나 힘듭니까? 그 해운대 그 텔레비에 나오는 거 보니까 그게 목욕탕이 아니고 죽탕이더만이야. 물은 하나도 안 보이고 사람만 보이더라고. 도대체 그걸 왜 그래야 되나? 그래서 내가 하도 기가 막혀서 이 사람들이 이거 왜 이 고생하는지 모르겠네 그랬더니 내 말을 듣는 사람이 내게 하는 말이 그 목사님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 재미에 가는 겁니다. 그 시끄러운 재미에 가는 거라 이거예요. 와글와글 해야지 그게 쓸쓸하면 누가 갑니까? 그것도 또 말이 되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요새는요, 선택의 여지 없이 들어야 됩니다. 선택의 여지 없이 보아야 됩니다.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도 만나야 됩니다. 겪고 싶지 않은 일도 겪어야 됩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제가 저는 유감스럽게 생각하는 건 아주 산천 경치가 좋은 유원지에 그거 좀 조용했으면 좋으련만 내고 식당에서 스피커를 내고 흘러간 노래를 그냥 댑다 불러대는데 아이고 참 유감이에요. 그거 뭐 시장님한테 전화를 좀 걸든지 해야 안 되겠더라고. 아니 그거 조용한 데는 좀 조용히 찾아왔는데 이긴 서울 시내보다도 더 복잡해요. 더 시끄러워요. 듣고 싶지 않아도 들어야 돼요. 보고 싶지 않은 일도 보아야 돼요. 이렇게 세월이 흘러가면서 우리 마음이 산만해졌어요. 어느 사이에 그만 산만해져. 깊은 명상도 깊은 생각도 없어요. 이제 인간 궁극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돼 있는데 조용하게 이 모든 관계를 끊고 하나님과 만날 수 있으려면 어때야 될 것 같습니까? 미안하지만 병원에 입원하기 전에는 안 돼. 엄청난 사건을 만나기 전에는 제정신이 안 돌아와요. 그냥 맞물려 돌아가는 거예요. 시끄럽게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도 보니까 기도하는 시간이 없어요. 물어봤더니 딱 3번 기도한다 그래요. 식사할 때. 그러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기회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 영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혼이 황폐해질 수밖에.
영혼의 병이 생깁니다. 마음의 병이 생깁니다. 이기심이 있고 자기 우상화가 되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짜증이 나고 교만해집니다. 교만해집니다. 낙심도 절망도 다 교만에서 옵니다. 끝없는 욕심에 노예가 되어 모두가 피해자입니다. 비참합니다. 큰 전쟁을 치른 다음에 오는 패잔병의 모습이에요. 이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다고 말입니다. 역사의 음성을 들어야 하고 양심의 음성을 들어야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겠는데 들을 길이 없어요. 너무 바쁘고 너무 시끄러워요. 여러분, 이보다 더 무서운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는 것, 들려지지 않는다는 것은 심판입니다. 기도할 때, 성경 볼 때, 설교를 들을 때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는다면 이미 현재적으로 심판을 받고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느냐 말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멸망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 실패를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람들은 교만은 즐기고 있어요. 오늘 성경은 말하기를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라 그랬어요. 교만하고 멸망해요. 그런데 멸망은 싫으나 교만은 즐기고 있어요. 여러분, 이번 월드컵 큰 행사 속에서 우리가 배운 게 뭡니까? 가장 크게 배운 게 뭐냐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고. 오만한 자라면 다 망해. 교만을 허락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교만을 즐긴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멸망을 자초하고 있다는 뜻이죠. 여러분, 어디로 가는 겁니까? 내 마음의 성향이 어디로 기울어지고 있는 겁니까? 점점 겸손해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점점 교만해가고 있는 것입니까? 구약 성경에서 예를 들어 봅시다. 가장 큰 예가 아마도 사울 왕에 대한 것일 겁니다. 사울 왕이 겸손할 때, 스스로 작게 여길 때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고 높여서 이스라엘 왕을 삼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교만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내가 너를 버리노라 분명히 말씀하세요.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세요. 사울 왕은 전쟁에 성공했습니다. 승전했습니다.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전쟁에는 이겼는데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실패했습니다. 교만해지고 말았거든요. 그래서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책망했습니다. 기념비를 세웠어요. 또 그런가 하면 은사를 모독했습니다. 제사는 사무엘 선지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에요. 그 외에 누구도 할 수 없어요. 왕이라고 해도 왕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런데 사무엘 대신 제가 제사를 드렸어요. 교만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모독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크게 책망하십니다. 그뿐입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닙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 사위예요. 그리고 충성된 신하예요. 그런데 그 다윗을 죽이겠다고 군사를 몰고 쫓아다니는 이 늙은 사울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한심한가. 무엇인가 쓰였잖아요. 악령에 쓰여가지고 이러고 다니다가 결국은 죽었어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이런 말이지요. 작은 성공이 큰 미래를 망친다고. 그는 전쟁에 이겼어요. 차라리 패했더라면 좋았을 것을. 전쟁에 이겼다는 것 때문에 아주 망가지고 말았어요. 교만해지면서 그와 그 가문, 그 족보리 다 망했어요. 이 얼마나 비참한 얘기입니까? 문자 그대로 교만은 멸망의 선봉입니다. 그런 거로 오늘 성경 말씀은 삼가 주의 말씀을 들으라. 삼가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라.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과 나와 직접 대면하는 바른 자세를 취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변 환경 생각하지 마세요. 남이야 어랬든 말했든 상관없어요. 나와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직선적이고 종말론적 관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야곱이라는 사람을 보세요. 그가 20년 동안 집을 떠나다니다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얍복강변에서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단독으로 홀로 남았다 그랬어요. 홀로 남았다.
아내가 넷이에요. 위로가 되질 않습니다. 자식이 12이라요. 아무 소용없어요. 많은 재산 아무 소용없어요. 이제 하나님 앞에 1대1로 서서 밤새 기도합니다. 이러한 대면적 하나님과 나와의 직선적 관계가 필요해요. 괜히 이 생각 저 생각 세상이 어떻고 그러지 마세요. 뭐 남이 어떻고 그럴 시간 없어요. 순간순간 우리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딱 만나야 됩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들으세요. 내 소원을 말씀드리고 내 욕망에 사로잡힌 기도가 앞서서는 안 돼요. 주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께 물으세요. 주께서 말씀하실 거예요. 주님께 말씀할 기회를 드려야 돼요. 주님이 내게 말씀하실 수 있도록 마음 문을 열어야 되는 것이에요. 듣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주의 말씀에 주의하는 것이옵니다. 구약에 보면은 솔로몬 왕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이여 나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십시오. 그래요. 그건 히브리 원문대로 보면 레브쉐미스란 말입니다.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옛날 구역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Hearing heart. 요새 번역에는 understanding mind. Hearing heart. 하나님이여 나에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주의 음성을 조용히 듣는 그런 마음을 주십시오. 바로 그것이 지혜가 되기 때문이죠. 우리는 나의 고집, 나의 형편에 매이지 말고 마음을 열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이해에 겸손해야 됩니다. 주의 말씀을 듣는 대로 자기 멋대로 해석하지 마세요. 해석에 너무 조급하지 마세요. 조용히 기다리세요. 유명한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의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인정하면서 너의 이성을 제한하라. 이성. 우리에게 주신 이성과의 판단 얼마나 중요합니까? 많은 그 판단 서두르지 마세요. 내 이성이 완전한 게 아니니까. 내 이성이 건강한 게 아니니까요. 너무 빨리 해석하고 빨리 판단을 내리지 마세요. 좀 기다리세요. 기다릴 필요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청교도 신앙을 그 신앙생활 원칙으로 말할 때 Waiting on the Lord라고 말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기다리는 마음. 아마 기다린다 하면은 가장 대표적으로 꼽고 싶은 사람이 누군가 하니 예수님 세상에 태어날 때 마리아의 남편 요셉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약혼한 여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관계한 일이 없는데 이 여자가 임신했다는 소문이 들어와요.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난리가 나죠. 벼락이 떨어지지. 안 그렇습니까? 이런 날벼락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대요. 조용히 기다렸어요. 그럴 이유가 있겠지. 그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겠지. 하고 조용히 물러가려고 했어요. 얼마나 굉장합니까? 속단을 하지 마시고 너무 빨리 비판하지 마세요. 기다리세요. 그럴 수 있는 이유가 있겠지. 무슨 뜻인가가 있겠지. 기다려. 이해를 기다려. 해석을 기다려. 판단을 기다려. 조지 뮬러라고 하는 유명한 목사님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마라. 성령보다 앞서지 마라. 기도보다 앞서지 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뜻과 지혜를 앞세우세요. 조용히 기다리세요. 성령이 감화하여 문제의 해결을 주실 거예요. 서두르지 마세요. 성령의 역사를 기다리세요. 무엇보다도 기도부터 먼저 하세요. 기도하고 말하세요. 많이 기도하고 기다리세요. 그것이 성도의 마땅한 도리예요. 그러면 조용히 주의 음성이 올 것이에요. 기도하라. 기도보다 앞서지 마라. 이 얼마나 참 명언입니까? 그리고 삼가 순종하라. 예, 듣는다는 말은 순종을 말하는 것이요. 조용히 조심스럽게 말씀에 순종해 나갈 것입니다. 스탠리 팜이라고 하는 사업가가 있는데 그는 사업에 큰 성공을 한 그런 사업가인데 젊었을 때 사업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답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겠습니다. 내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한평생을 주님 앞에 바쳐서 사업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합니다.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었습니다. 너는 평생 종업원으로 일하라. 언제라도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지 마라. 아멘. 그는 받아들이고 한평생 나는 종업원이다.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 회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나도 종업원이고 너도 종업원이다. 오로지 종업원 의식으로만 부지런히 일을 했어요. 크게 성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삼가 조심할 것이요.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내가 목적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이 아닙니다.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그가 하실 거예요. 나는 조용히 삼가 듣고 순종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주신 말씀과 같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면 화를 당합니다. 겸손한 자와 함께하면 은혜가 있습니다. 심리학자 아치발트 히트라고 하는, 아치발트 하트라고 하는 분이 마음의 습관이라는 책을 씁니다. 아주 재미있는 얘기예요. 우리는 행동의 습관을 생각을 해요. 습관이란 오랫동안 반복하면서 무의식 속에서 진행되는 것이 습관이거든. 그런데 마음에도 그게 있어요. 나도 모르게 그쪽으로 자꾸 그렇게만 마음은 먹어진단 말이에요. 이걸 진단해야 돼요. 보세요. 타인의 좋은 점을 보는가? 물어보세요. 내가 다른 사람의 장점을 보는가? 좋은 점만 참 좋은 분, 좋은 분, 좋은 분, 좋은 점을 보면 겸손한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의 나쁜 점이 자꾸 눈에 들어와요. 그 마음에 두게 돼요. 그건 교만한 거예요. 그걸 잊지 말아야 되고요. 또 자신의 실패를 용납하라. 중요한 말이에요. 내가 실패했을 때, 실수했을 때, 아, 그럼 이 부족한 사람이 언제나 실수할 수 있는 거지. 하나님의 긍휼로 사는데 생각해야 되는데, 가끔 보면 이런 사람이 있어요. 내가 실패하다니, 내가 실수하다니 말도 안 돼. <laughs> 웃기는 거예요. 어떻게 제가 실수를 안 하는 거예요? 그게 교만이. 자기가 실패해놓고 자기를 저주하는 거예요. 이럴 수가 없다고. 아니요, 그게 교만한 거예요. 그쪽으로 기울어지면 안 되는 거야. 실패를 인정할 줄 알아야죠. 그런가 하면 또 양심이 맑아야 돼요. 양심이 흐려지면 무엇인가 지금 붙들려 있다는 뜻이지요. 또한 자신을 너무 가혹하게 대하지 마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인데 자신에 대하여 가혹해서는 안 돼요. 그것도 교만이에요. 또한 작은 은총을 소중히 여기라. 그게 겸손이에요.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대하라. 하나님께서 합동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이니까. 그게 믿음이에요. 또 올바른 낙관론이 되라. 다 합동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종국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다. 그것이 겸손이에요. 절망하는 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자신을 그대로 받아들이라. 여러분, 현실이 어떤 처지에 있습니까? 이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조용하게 겸손히 받아들이세요. 현실을 못마땅하게 여기지 마세요. 바로 그것이 교만이에요. 또한 마지막으로 생각하십시다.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를 인정하라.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하나님의 지혜가 여기 함께 있다는 것을 인정을 하는 것이 겸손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못 알아보는 것, 그게 교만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사랑할 줄도 모르고 사랑받을 줄도 몰라요. 사랑이 뭔지를 몰라요. 그게 바로 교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마음을 한번 진단해 보십시다. 겸손지향적입니까? 교만지향적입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교만해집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는 점점 점점 성숙하면서 겸손해지고 있습니까? 이것만은 잊지 마세요. 사탄은 나를 교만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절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성령은 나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감사하게 만듭니다. 성령이 나와 함께 할 때 마음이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겸손해지고 동시에 조용하게 주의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그 마음에 주의 음성이 들려와요. 그리고 그 마음의 말씀에 순종하는 순간 더욱더 크게 크게 말씀의 역사가 우리 영혼 안에, 우리 실제 생활 속에 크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옵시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 복잡해서, 너무나도 흔들리고 있어서, 너무 바빠서 주의 음성을 가까이 듣지 못함을 용서하옵소서. 주여, 어느 사이에 나도 모르게 교만해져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이웃에 대해서 불평하는, 자기 자신에 절망하는 사람이 된 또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사 이제 겸손하게 하시고 삼가 주의 음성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응답하며 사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18장.